이런, 나에게는 작은 킨더 초콜릿이 주어졌어. 다른 사람들은 더 큰 거야. 그래, 내 초콜릿은 아주 큰 거야. 아니야, 내 초콜릿이 진짜로 큰 거지. 이것 좀 봐. 이렇게 큰 킨더 초콜릿은 본 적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해? 그래도 내 초콜릿이 가장 맛있을 거야. 내가 지금 보여줄게. 뭐라고 하는지 알아? 작은 고추가 맵다고. 내가 초콜릿을 커다랗게 늘리는 걸 누가 막겠어? 예를 들면 평범한 밀대를 이용하는 거야. 그럼 조금 행복해질 거야. 이런, 내가 너무 과했나 봐. 이제 초콜릿이 책상에서 떨어지질 않아. 그렇다면 이걸 이렇게 먹어야지. 무슨 짐승이야? 아니야, 이것도 나쁠 건 없어. 이건 그냥 초콜릿이야. 왜 나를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다 했어. 엠마, 이제 네가 킨더를 먹을 차례야. 맞아, 드디어 내 커다란 초콜릿을 먹을 수가 있어. 오, 정말 크다. 맛있는데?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초콜릿과 우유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이것들이 서로서로 채워져서 더 맛있게 될 거야. 내 생각 괜찮지? 이상하네. 초콜릿이 아주 빨리 녹아. 그래서? 그래도 나에게 이제는 커다란 초코 우유가 생겼어. 이것보다 더 맛있는 것이 또 있겠어? 오, 정말 끝내준다. 되게 되게 맛있어. 경찰관 벤, 이제 당신의 초콜릿을 먹을 차례예요. 내가 기다리는 동안 난 너무 배가 고팠다고. 이제 정말로 맛있는 초콜릿을 어서 먹어야겠어. 자, 준비됐고 이제 이걸 먹기만 하면 돼. 오, 이게 이렇게 어려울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헬리콥터 거기 있나요? 네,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헬리콥터의 프로펠러가 이 단단한 초콜릿을 아주 빨리 해결해 줄 거야. 됐네. 오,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상하게 됐어. 나를 좀 잡아줘. 이건 기회야. 초콜릿은 항상 부족하잖아. 그래, 나도 네 말에 완전 동감이야. 맛있다. 오. 얘들아, 너희들 뭐하고 있어? 너희들 초콜릿은 이미 다 먹은 거야? 어떻게 내 킨더를 먹을 수가 있지? 내 거잖아. 안 돼. 난 감옥에 가고 싶지 않아. 도둑질을 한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거야.
이런, 나는 누텔라 칵테일이 너무너무 작은 거야. 그래. 난 그래도 더 운이 좋네. 이번 라운드는 내가 가장 운이 좋아. 왜냐하면 나에게 가장 큰 누텔라 칵테일이 주어졌거든. 초콜릿 칵테일이 들어있는 이렇게 큰 포장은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 좋아, 칵테일은 정말 너무 작지만 그래도 내가 가장 먼저 먹을 수 있어. 이 작은 포장을 어떻게 열어야 하는지 알아낸 일만 남았어. 어떻게 도와줘야 하는지 알고 있어. 지금 필요한 것은 커다란 돋보기야. 찾았어. 여기를 열면 돼. 고마워. 이제 정말 누텔라 칵테일을 즐길 수가 있겠네. 이런, 그런데 누가 이렇게 뚜껑을 단단히 닫아놓은 거야? 이빨로 이걸 열 수 있을 거야. 드디어 열었네. 이렇게 작은 칵테일은 포장도 같이 먹을 수 있어. 푸! 너 뭐 하는 거야? 조심해야지. 어디로 뱉는 거야? 용서해주세요. 한 가지 즐거운 것은 내 앞에 칵테일이 가득 있다는 거야. 난 정말 멋진 사람이야. 그래서 이걸 컵에 따라서 마실 거야. 오, 정말 오래 기다렸네. 해냈어. 경찰이 쉬고 있는 동안 내가 은행에 있는 돈을 훔칠 수가 있었다고. 벤? 저기 봐. 도둑이야. 어서 가서 잡아. 어디? 맞네. 내가 이놈을 그냥. 그런데 칵테일을 다 마시고 그 다음에 범죄자를 잡을 거야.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내가 널 못 잡을 줄 알아? 내가 널 감옥에 오래 있게 해줄게. 거기서 잡는다. 휴, 숨이 차는 것 같네. 내가 지나가도 될까요? 당연하죠. 잠깐. 으아한. 네가 어떻게 날 앞질렀지? 괜히 내가 날 화나게 했어. 내가 경고했지. 자, 감옥으로 들어가. 거기서 확실히 배우게 될 거야. 더 이상은 하지 않을게요. 놓아주세요. 됐어. 이제 도시가 조용해지겠네. 우리의 영웅이 돌아왔어. 이제 남은 칵테일을 즐길 시간이야. 벌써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 같네. 하지만 괜찮아. 중요한 것은 난 빛나는 경찰관이라는 거야. 그렇다면 이제 내가 칵테일을 먹어볼 시간이야. 드디어. 그런데 이게 열리지가 않네. 뚜껑이 너무 단단하게 닫혔어. 전기톱이 도움이 될까? 아니야, 전기톱은 안 돼. 이건 안전하지 않아. 좋아, 그럼 가스토치? 안 돼. 이건 더 위험하지. 방망이도 안 돼. 총? 이건 법을 위반하는 거야. 오리? 베티, 이건 왜 필요한 거야? 이럴 수가. 광선검도 있어. 이렇게 많은 쓰레기는 오랜만에 보네.
뭐야, 베티가 나에게 다 준 거야? 거의 다 다이너마이트만 남았어. 지금 터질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아! 내가 말했잖아. 다이너마이트가 터질 거라고. 이제 칵테일을 마실 수가 있어. 무엇보다 아주 아주 맛있네. 정말 대단한 맛이야. 하지만 그런 방법으로 상자를 여는 것은 허락하지 않아. 뭐야, 알로에 싫어. 이건 역겹고 따가워. 난 더 큰 거네.
No.
난 엄청나게 큰 알로에가 주어졌어. 자, 얘들아, 너희들은 그래도 쉽게 할 수 있어. 난 첫 번째는 하지 않을 거야. 이건 너무 위험해. 내가 먼저 할게. 벤과 엠마가 준비하는 동안 난 그냥 내 알로에를 버릴 수가 있겠어. 정말 역겹다. 후. 베티, 넌 부끄럽지 않아? 왜 나에게 알로에를 버리는 거야? 이걸 먹어야지. 자, 어서 먹어. 후후, 이렇게 역겨운 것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 도와줘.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후, 정말 끔찍해. 이제 내 얼굴이 초록색으로 될 것 같아. 왜 나에게 이런 벌을 주는 거야? 하지만 내 알로에 껍질을 벗기고 싶어. 그렇지 않으면 이걸 못 먹을 것 같아. 이제 이건 라면이랑 비슷해졌네? 끔찍한 초록색 라면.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로 맛있어질지 몰라. 내 젓가락이 어디 있지? 한번 먹어볼까? 오, 정말 끔찍하게 생겼다. 오, 이게 무슨 맛이야? 오, 젓가락도 도움이 되지 않아. 벤, 미안해. 네 모자가 필요해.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건 내 경찰 모자야. 내 물건에 그렇게 하면 안 돼. 결과가 정말 끔찍할 수 있다고. 나에게 여분의 모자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 가방 안에 필요한 물건이 하나 더 있어. 나에게 이게 필요하지. 이걸로 알로에 즙으로 만들 수 있겠어. 내가 하는 걸 잘 보라고. 한번 해볼까? 야, 조심해. 부탁이야. 우리에게 모두 날아와. 다 된 것 같아. 난 알로에를 잘 갈아야 했어. 그 다음에 이걸 잘 마시기 위해서는 한번 마셔볼까?
오, 난 해냈어. 어때? 오, 이제 알겠어. 그래, 내 모자가 왜 필요했는지. 하지만 지금은 이 모자가 나에게 필요해. 난 부끄러워. 하지만 이렇게 하니 훨씬 나아졌어. 모자가 정말 아깝다. 난 아직도 안 좋은데? 소피가 뭘 먹고 싶을까? 간단해요, 할머니. 와플이 먹고 싶어요. 만들어줄 거죠? 뭐? 와플?
오케이.
좋아, 해볼게. 소녀가 안 보여. 그림을 더 크게 그릴 수는 없었니? 와플. 좋아, 이건 간단하지. 지금 만들어줄게. 아주 멋지고 맛있는 와플 반죽을 만들어줄 거야. 우유와 밀가루, 설탕, 버터 한 조각, 그리고 계란을 넣어줘야 하지. 하하, 할머니를 따라서 하면 안 되겠네. 왜냐하면 난 와플 만드는 법을 몰라. 하지만 내 주방용 멋진 도구를 이용해서 이걸 모두 할 수 있지. 예를 들면 이걸로 계란을 깨뜨릴 수도 있어. 멋지지? 우와, 이상한 물건이구나. 나에게는 오래된 거품기가 있지. 맛있는 와플을 만들 반죽을 만들어 줄 거야. 할머니, 그건 완전히 구식이에요. 지금은 믹서를 이용해서 모두 빨리 반죽을 한다고요. 이걸 이용하면 아주 빨리 반죽을 만들 수 있어요. 손이 피곤하지도 않고요. 봤어요? 퀸틴, 난 그런 기계를 사용할 줄 모른단다. 난 거품기가 좋아. 난 이걸로 100배나 빠르게 돌릴 수 있어. 어떤 기계보다 더 빨리. 지금 속도를 올리면 모든 것이 만들어질 거야. 난 이제 멈춰지지가 않아, 손자. 쿠엔틴, 나 좀 도와줄래? 할머니, 나에게 다 묻었어요. 이건 멈춰야 해요. 제발요, 멈춰요. 고맙다, 쿠엔틴. 나 혼자는 해결하지 못했을 거야. 괜찮아요. 난 주방용 기구를 이용할 거예요. 다시는 반죽을 몸에 묻히고 싶지 않거든요. 나에게 핸드믹서가 5개 필요해요. 각각의 믹서에 색깔별로 사탕을 집어넣어야 하죠. 그 다음에는 내가 만든 반죽을 부어주고 뚜껑을 닫는 거죠. 이제 전원을 켜보자. 잘 된 것 같네. 이제 와플 기계에 부어줄 시간이에요. 컬러 반죽을 와플 기계에 부어주면 화려한 와플이 만들어질 거라고요. 세련된 계란 모양의 타이머로 시간을 맞춰줘야 하죠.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나도 이제 구워야겠구나. 이걸 어디에서 구울지 찾은 것 같아. 이 팝핏이 와플을 만들기에는 아주 적당한 것 같아. 팝핏이 네모 모양이고 필요한 구멍이 파여져 있어. 모든 게 아주 좋아. 반죽을 부어주고 그리고 다른 팝핏을 위에 덮어주고. 아주 좋아. 이걸 오븐에 넣어서 구워줘야지. 시간을 맞춰두고 조금 잠을 자야겠다.
엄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오, 내 와플이 다 만들어졌구나. 아주 좋아. 꺼내보자. 자, 이리 와. 쿠엔틴, 내 와플은 다 만들어졌단다. 이런, 내 건 아직인데 언제 만들어지지? 조금만 더 있으면 돼. 만세, 이것 봐. 아주 예쁘다. 여기는 정말 누텔라가 필요해. 와플을 누텔라에 찍어서 토핑가루를 바르는 거지. 와플을 전부 예쁘게 접시에 담아야 해. 우와, 정말 맛있게 만들어졌구나. 잘했어, 쿠엔틴. 난 내가 좋아하는 딸기 시럽을 이용할 거란다. 딸기 시럽은 언제나 좋지. 딸기 몇 조각을 올리면 내놓아도 좋아. 소피, 넌 이제 배가 고프지? 어서 먹어보렴. 그래요. 드디어 내 와플이야. 여기 이건 뭐야? 우와, 할머니가 만든 딸기맛 와플이네. 지금 먹어보자. 우와, 너무 맛있어. 오, 오빠는 뭘 만들었나? 정말 예쁘다. 우와, 이렇게 맛있어? 이 와플이 충분히 1등 할 만해. 대단한데? 그래, 내가 최고야. 내가 이겼어요, 할머니. 나를 자랑스러워해도 돼요. 오랫동안 생각했어. 팝콘을 먹고 싶은데? 맛있게 만들어주길 바래요. 뭐라고? 뭐라고? 할머니, 이건 팝콘이잖아. 아주 간단해. 지금 다 만들어줄게. 그냥 옥수수 알맹이를 팝콘 만드는 기계에 넣어주기만 하고 전원을 켜고 기다리면 된다고. 보이지? 보여. 옥수수가 터지면서 팝콘이 만들어져. 멋지지? 오, 내가 너무 많이 집어넣었나? 팝콘의 공격이야. 이건 또 뭐야? 할머니, 이게 지금 폭발하겠어. 이런, 팝콘을 다 뒤집어 썼어. <laughs> 아, 쿠엔틴, 너 정말 웃기구나. 내가 지금 팝콘을 만들어줄게. 옥수수 알맹이를 꼬치에 끼우고 내가 직접 만든 팝콘 기계에 꽂을 거야. 됐어. 정말 멋지다. 이제 뭔가 맛있는 것을 바르기만 하면 돼. 예를 들면 직접 만든 잼, 여기에 팝콘을 담그고. 와우, 정말 맛있어 보인다. 어서 몇 개를 더 만들어야 해. 소피에게 꼬치 하나는 배부르지 않을 거야. 아주 좋아. 우린 내놓을 준비했다. 맛있게 먹어라, 아가야. 우와, 이건 정말 팝콘이네. 자, 어서 이걸 먹어봐야 해. 보기에는 평범해. 맛은 어떨까? 특별한 맛은 아니야. 여기에 뭔가 화려한 팝콘이 있네. 이런 건 아직 먹어보지 않았는데 어서 먹어보자. 우와, 정말 맛있다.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거야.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뭐, 정말이야. 만세, 할머니가 이겼어. 알겠어, 쿠엔틴.
이제는 국수가 먹고 싶어요. 만들어줄 거죠? 뭐? 간단하다고? 나한테는 아니야. 이건 정말 아주 간단하단다. 면을 만들 반죽부터 시작해야지. 밀가루 조금 뿌려주고 여기에 홈을 파주고 화살처럼. 그리고 계란을 깨뜨려 넣어주고 손으로 모두 잘 섞어주는 거야. 손을 더럽히지 않을 거야. 이건 내 것이 아니야. 나에게는 즉석라면이 있어. 그냥 물을 붓기만 하면 되지. 오, 면이 어디 있지? 이게 비어 있었어? 내가 즉석라면을 이미 먹은 건가? 쿠엔틴, 반죽을 조금 줄게. 이걸로 맛있는 국수를 만들면 돼. 사랑하는 할머니가 뽀뽀를 해주면 된단다. 고맙다, 손자. 이제 나도 면을 만들어야 해. 밀대가 필요하지? 반죽을 얇게 밀기 위해서 말이야. 아주 좋아. 이제 반죽을 돌돌 말아주고 작은 조각으로 잘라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이걸로 면을 만들 거지. 아주 간단해 보이네. 지금 나에게도 이 면발 빼는 기계가 필요해. 난 할머니처럼 밀대를 사용할 줄 몰라. 지금 이걸 사용해보자. 오, 안 돼, 내 손. 내 손을 면발 빼는 기계에 집어넣었어. 손이 납작해졌어. 할머니 도와주세요. 뭐, 하지만 난 아무것도 몰라. 속았죠, 할머니. 장난이었어요. 이건 제 진짜 손이에요. 이것 봐. 재미있지 않아? 아, 할머니가 깜짝 놀랐어. 재미있네. 물 위에 올려진 면을 내려야겠어. 이제 이건 재미없어. 좋아, 장난은 장난이고 면을 삶아야겠지? 면을 끓는 물에 집어넣고. 쿠엔틴, 넌 어떻게 되고 있어? 할머니, 난 다 잘 되고 있어요. 여기 면이 나오고 있어. 모양이 별로야. 하지만 괜찮아. 이것도 좋아. 삶으면 괜찮을 거라고요. 내 면은 다 익었구나. 이제 여기에 후추를 뿌려주고 향신료 풀을 몇 개 올려주면 완성이지. 내 면도 다 익었어. 모양은 별로지만 맛은 아주 맛있을 거야. 소피, 먹고 평가해봐. 우와, 국수 맛있어 보인다. 이건 뭔가 별로야. 이제 만든 거야? 이것부터 시작하자. 더 세련된 것부터. 내 포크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먹어보자. 냄새가 끝나죠. 와, 이게 정말로 1등이야. 정말 끝내주고 맛있는데? 정말 대단해요. 오, 얘야. 정말 내 인생 최고의 칭찬이다.